에, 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미국에서 출발해서 한국 거쳐서 태국에 들어온 얘기, 그리고 한국 정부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얘기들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오늘은 태국에 들어와서 제가 시월, 십이월 달 말쯤에 이 선교사 비자를 연장해야 되는데 그 연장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태국 정부가 조금 선교사들에 대해서 조금 고달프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이 보여요. 무엇이 고달프냐면 원래 태국 정부는, 태국의 관리들은 외국인을 직접 상대하기보다는 현지인들끼리 중간에 그 일을 도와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 비자를 연장하는 걸 좋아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가 편리해요. 부정을 하는데도 편리해요. 네. 그래서 그런데 요새 제가 이제 그 비자를 연장하러 이 저기 그 이민국에 가봤더니 이 번호표, 번호표는 가졌는데 번호표가 한 시간에 열 명 수준, 한 시간에 열 명 정도뿐이 안 해. 그러면 무엇이 복잡해 그러나, 근데 그 안에 개인들은 그렇게 느리지만은 단체들, 그 이 중간, 중간 그 사무를 보면 사무원들을 통해서 오는 학교나 무슨 회사나 에, 무슨 하여튼 단체가 돈이 있는 단체들이 그 비자를 전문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사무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과 이민국 직원들은 한 통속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사이와 사이 속에 이 사람들의 이거 저기 그 번호, 번호가 없는 그, 그걸 갖다가 예, 집어넣어서 거기서 그 문제를 처리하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예. 통상, 통상, 예, 한 시간에 열 명 하면 안 되죠. 보통 이십 명은 보통 하죠. 네. 이번에 그 비자를 연장하러 딱 가봤는데, 야, 소위 하루 종일 걸렸어요. 시골에서 하루 종일 걸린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야, 참말로 촌동네라 그렇구나 그랬는데, 이제 방콕도 하루 종일 걸리는 형편이 됐어요. 실제 비자를 연장으로 딱 갔는데 오후가 됐는데도 우리 번호 반절도 아직 안 와서 <laughs> 야, 그럼 잘못하면 네 시 반에 이거 안 끝나게 생겼더라고. 그래서 제가 표를 나눠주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지금 진척 상황을 보니까 내 번호가 오늘 중으로 홀는지 모른다 그렇게 말하세요. <laughs> 그랬더니 이 직원이 또 재밌는 사람이요. <laughs> 농담을 한 거예요, 나한테. 예. 웃으면서 하는 것이 아닌데 농담을. 오밤중까지 다 지금 번호 받은 사람 다 처리해 줍니다. <laughs> 아니, 태국 직원이 오밤중까지 하겠어요? 안 해요. 예. 네 시 반 되면 원래 딱 끝나버리는데, 아, 그래요? 그래서, 아, 번호 탄 사람은 이러나 저러나 오늘 중으로 다 해주는구나. 그러고 이제 안심하고 앉아있어요. 예. 그랬더니 한 네 시 반 정도, 다섯 시 가까이 됐나요? 그래서 제 차례가 됐죠. 예. 하루 걸린 거예요, 말하자면. 저는 그 싸움하지 않기 위해서 한 집에서 한 아홉 시쯤 그렇게 출발했죠. 에, 그때는 한 <clears throat> 여덟 시 사십오 분쯤 했는데 길이 좀 막혀가지고 아홉 시 반이 넘어서 그 이민국에 지나 들어갔는데 표 받은 사람 하나도 없죠. 표를 받아서 있는데 그때부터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집에 여섯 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걸린 거예요. 그것도 얼마나 비자를 주는데 기분 나쁘게 했는지, 하, 내가 이제 태국을 떠날 때가 된 모양이다. 그런 생각을 제가 했어요. 왜 지금까지 이 비자를 연장하는 문제로 고통당해 본 일이 없어요. 그 사람들이 까탈 부려도 <clears throat> 까탈 부렸으면 그 다음엔 미안한 생각을 가지고 이와 같이 하는 태도를 가졌는데, 이번에 사십오 번에 앉아있는 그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면은 악질이더라고. 할 수 있으면 이놈을 어떻게 고통 줄까? 어떻게 문제를 삼아서 이거 할까? 그것만 생각하더라고. 참 나쁜 관리더라고. 그런데 그 사람하고 싸울 수도 없잖아요. 딱 보니까 나쁜 놈인데 그래. 왜 그러냐면 작년에도 작년에도 문제를 잡아 잡들이려고 너 사몬 어디냐 그걸 물어봐요. 사십 년이 지난 사람을 사몬을 왜 데려가요? 왜 사몬이냐고. <laughs> 그렇죠. 근데 그때 무슨 트집을 잡았냐면 구십 일 신고를 계속 한 일이 없거든요. 작년까지. 근데 구십 일 신고를 네가 안 했다 그거야. 지금까지 그걸 갖다 얘기한 일이 없어요. 왜냐면 내가 reentry 비자 멀티를 받으니까 이 그 구십 일 신고 벌금 내는 이천 바트보다 더 많은 돈을 이 정부에 우리가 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냥, 그냥 지나가세요. 그냥 지나가. 예. 근데 구십 일 신고 했던 사람이 안 하면은 즉시 알게 돼. 근데 나는 거기에 안 뜨니까 그냥 왔는데 이 사람은 그걸 하나 잡았던 거예요, 작년에. 그러면서 공갈까지 치더라고.
너 구십 일 신고 안 하면 비자 취소될 수도 있다고. 이게 지가 비자 안 주겠다 그 말이요. 태국 법에는 비-, 취소되는 거 그건 없어요. 벌금이나 맞지. 벌금도 받을래도 받는 게 한 이천 바트가 많아요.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도 또 그 사람이 걸렸어요. 이야. 그런데 아직도 도끼를 품고 나를 어떻게 골통을 주려고 하더라고. 아, 이거 잘못 걸렸네. 그 비자 연장할 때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해야 되잖아요. 나는 한국에서 예, 발급받은 영문으로 된 가-, 그 저기 주민등록 초본, 그것으로 계속 써왔어요. 근데 이제 대사관에서 확인을 받아오라고 그랬죠. 근데 이번에는 이 사람이 그걸 보고는 이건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다. 대사관에서 확인된 것만 인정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도 이 쌈랑한 캣, 예? 동사무에서 이거 준 것인데 권위는 거기나 대사관에서 인정하는 같은 것인데 어, 왜 그, 그, 그 구태여 대사관만 하냐. 이것도 인정을 해줘야지. 그때 안 된다고요. 우리는 대사관에서 인정받은 것만 한다고요. 태국 사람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 안 된다는 말 나오기 전에 대체를 해야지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 뒤쪽 나도 안 돼요. 그래서 또, 또 애거를 했죠. 내년에는 할 테니까 그러면 금년에 하자지. 아니, 이 사람을 내가 나쁜 사람의 말은 이유 그거요. 지금 이 서류가 잘못 뭐 부족한 것은 우리 집사람에 해당되지 정승우에게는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가족관계, 네 부인이 진짜 이 부인인지를 확-, 확인하자 그 얘기니까. 그런데 악심을 품고 이 사람이 선교단체가 뭔지도 모르고 무슨 사회사업하는 그 무니티는 말하고 막 그러더라고. 다른 사람 모르니까 물어보고, 예? 케이피엠도 몰라가지고 날리고, 아 이래. 그러다 악심을 품고 나와 집사람의 비자를 갖다 어디까지 주냐면 이십오 일이 만기 이십칠 일 날까지 줬어요. 이틀 더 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사인권자한테 갔잖아요. 그렇게 줬길래 내가 가서 그랬어요. 여보시오. 아니, 이걸 갖다가 주고 다음에 내년에 이걸 갖다가 서로 가져라 하면 모르겠는데 이걸 이렇게 주고 말이지 하는 수가 어딨냐. 그랬더니 그 사람 벌써 알아요. 근데 쫄병한 걸 바꾸지는 못해. 태국이 그래요. 쫄병한 걸 바꾸지를 못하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너는 정상적으로 비자를 주고 네 부인은 그 서류를 가져온 다음에 저 사람이 그 서류만 가져, 가져오라고 했으니까 가져온 다음에 예, 주도록 하겠다. 알았다고.
그래서 나만 받고 왔죠. 그리고 와서 노동청에 가서 노동허가 연장하고, 예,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대사관에 가서 그걸 신청을 했더니 일주일 걸리더라고요. 그 일주일 걸려서 일주일 후에 그걸 가지고 다시 갔어요. 다시 무슨 서류가 필요한가 했더니 그건 필요 없고 미결 서류라고 말하자면 엔 투에 다 나와 있더라고. 그 내 서류 전체가 거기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 찾아가지고 말하자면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 그것만, 음, 그것만 딱, 예, 가지고, 예, 연장을, 나와 같이 연장을 딱 이렇게, 이렇게 해주더라고. 근데 또 점심시간이 됐네요. 점심시간에 그 사실은 끝나줄 수 있는데 한 시간 후에 찾아오라래. 하, 속이 열이 나지만은 태국에서 살으려면 열내면 안 되죠. 그래서 또 나가서, 예? 그냥 좀 있다가 한 시에 와가지고 한 시에 있으니까 한 상당히 지나니까 이제 갔다가 주더라고. 그래서 왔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미국 비자가 있다고 했잖아요. 한국 비자 죽었고 지금 죽어가고. 그러니까 미국 비자에다 비자를 연장을 그렇게 해야 되는 판인데 그걸 물어보니까 산차 국적이 변동된 것은 이 비자를 거기에 못 옮겨준다는 거예요. 완전 새로 출발해야 된다. 새로 들어오는 선교사처럼 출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laughs> 길이 몇 개 버렸잖아요. 길이 몇 개. 아, 그렇구나. 길이 없으면 내가 내년 이월 중에 한국 가가지고 육 개월 한국에 살면서 국적 상실 신고, 그 다음에 회복 신고를 해가지고 다시 패스포드를 만들어서 그렇게 가지고 들어와서, 예, 같은 국적 한국이니까 이 비자를 옮겨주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한 반년 동안을 한국만 갔다가, 예, 올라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사실 내 여권이 내년에, 예, 팔월 중에는 그 다시 갱신을 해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에 내년에 비자를 받을 때, 예, 완전한 비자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잘 됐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월 중에 한국에 들어가 가지고 그런, 이, 우리 정부가 원하는 그 모든 것대로 이 순서를 밟아서 다시 한국 이 패스포드를 받아 가지고, 예, 태국에 돌아서. 근데 비자는, 비자는 지금 구여권에 있고, 태국 비자는 구여권에 있고, 이 새로운 패스포드인데 그럼 그 여권은 죽고 새로운 패스포드 살아있는데 새로운 패스포드에들은 그거 없는데 비자가 없는데 태국 들어오는데 어떻게 되는지 그것이 지금 문제가 돼요. 예, 한국에 있는 예, 태국 대사관에 그걸 물어봐서 그 비자를 이쪽으로 옮겨주는 것인지, 예, 그걸 갖다가 예, 의논을 해봐야 되겠어요. 사실은 태국에서만 이 패스포드를 받았기 때문에 그 문제가 없었는데 새로운 패스포드를 한국에서 받아서 그러면 패스포드 지금까지 사용하던 패스포드 죽어버리잖아요. 그럼 태국 못 들어오잖아요. 예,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예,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안 해봤으니까. 제가 해본 다음에 다시, 예, 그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한국, 태국에서 패스포드를 새로 발급받는 게 좋아요. 한국에서 받는 것보다도. 근데 한국에서 발급받아 가지고 그, 그 어떻게 옛날 여권은 죽어가고 죽었고 그리고 비자는 여기 이쪽에 있는데 어떻게 그것을 태국에 할 수 있는지 그걸 아는 사람은 또, 예, 저에게 알려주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또, 예, 비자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